여러분, 중국인들의 우리나라 부동산 실태. <laughs> 피디수첩 니네 웬일이냐? 미쳤냐? Thank you. 사 개월 만에 십억 올랐어요. 서울 부자들이 사는 곳에 있는 최고급 주택만 사면 꽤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십이억에 사고 사십이억. 차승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욕 나오죠? 삼십이억 사천만 원에 사십이억 사천만 원에 했답니다. 야, K 부동산 쇼핑. 그래서 이렇게 이천이십 년 시월에 이렇게 된 거 이렇게 리모, 리모델링을 한 거죠. 이야, 이렇게 해서 매매가 칠십팔억 원, 오십구억 원에 사서 칠십팔억 원, 칠십육 퍼센트가, 아, 매매가 칠십팔억 원이었는데 그 중에서 오십구억 원이 대출, 칠십육 퍼센트가 대출. 이야, 엘티브이 어디 갔냐? 십억 싸게 산 거예요. 그런데 그런 알짜 정보를 어떻게 외국인이 알고? 그러니까 나도 신기하다니까. 누가 알려줬을까? 모르지. 한국인 부동산을 어떻게 구입하게 되는지 궁금해가지고요. 삼둥이 그런 프로를 보다가 송도가 살기 좋다고 해서 그러고 오신 게 그거 보고 펜트하우스 삼십육억 원, 십억 원, 칠십팔억 원, 백이십칠 점 육, 백이십칠억 오천만 원어치 우리나라에서 이야, 이태원 건물하고 송도 아파트 이렇게 샀네. 야호. 중국인 띵. 중국인 구십육 년생입니다. 중국인, 중국인 광장동 아파트를 샀네요. 이야, 중국인 비용. 몇 동 못해인지 보지도 않고 산대요. 거기에 이게 유명하대요. 이렇게 서울 마, 마용성이라고 투자를 한다. 이렇게 돈을 가지고 오는 중개인분들 돈을 받아가실 분 세 명이서 같이 세는 경우가 많다. 집을 사는데 현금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여러분. 집을 사는데, 집을 사는데 계좌이체가 아니라 현금을 들고 와서 사는 거예요. 현금 거래, 집을 사는데. 이야. 외국인들이 공격적으로 부동산 사기 시작했다고 저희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자본력은 우리가 상상하는 자본력보다 커요. 중국은행에 넣어놓는 것, 부동, 중국 부동산에 넣어놓는 것보다 이익이 크니까 오케이, 시세가 삼십억인지 뭔지 상관없어요. 각 지역 방배동, 한남동, 논현동, 평창동. 이야, 오월 초 계약일 끝났대요. 어디서 살 수, 샀냐 하니까 언니 혹시 자금 출처 증명을 외국인도 제출해야 하나요? 필요해요. 한국 부동산, 이야, 숲세권, 공세권, 응? 학세권, 초품아, 아, 뭐 몰세권 이런, 이런 거. 가장 일반적인 아파트 단지만 하면 두 배까지 올랐거든요. 강남 학군 지역은 세 배 올랐어요. 서로 이렇게 중국어로 한국 부동산 공유, 공유. 외국인들 외국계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규제를 받지 않습니다. 이야호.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가족이라고 할지라도 가족관계 증명서에 대해서 떼어놓지 않게 되면 가족관계 자체를 알 수 없으니까. 홍콩에서, 중국은 오만 달러로 송금이 제한되지만 홍콩에서 개인 명의를 만들어서 홍콩에서 한국으로 돈을 보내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한국, 우리나라는 그게 너무 쉬워요. 외국인들한테 사각지대가 너무 많아요. 이야. 삐디링 삐디링 삐디링.
이십삼억에서, 그런데 이 사람이 한 명 이십구억에 딱 샀더니 그 다음 매매들도 전부 다 이, 이거 이십구억을 맞춰서 거래가 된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중국 애들이 시세를 뭐 전체 거래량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 할지라도 얘네들이 이십삼억 하는 걸 이십구억 지르면 시세가 이십구억으로 이렇게 부동산 시장이라는 게 거래 하나가 일 퍼센트의 거래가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를 꼬리를 흔들 수 있어가지고 이게 무섭다는 거죠. 일 퍼센트 이하의 외국인 투자가 전체 시장을 흘릴 수 있다는 가장 문제점으로 남는다. 우리나라 국내국 부동산 시장에 교란 행위가 발생할 수도 있다. 뿅뿅뿅뿅뿅뿅뿅. 한 이십억 정도 됩니다. 올랐을 때 얘 돈 더 벌어야죠. 코로나 이렇게 들어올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돈을 미국인, 검은 머리 외국인들 뭐 이런 식으로 쭉 얘기를 하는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음, 자, 뭐냐면 말이죠. 우리나라 자국 국민들, 자국 국민들은 엘티브이, 디티아이 걸어놓고, 그리고 우리는 중국의 재산을, 중국의 부동산을 살 수가 없어요. 제가 누누이 한 얘기지만 상호주의적으로 해야 됩니다. 상호주의적으로. 상호주의적으로 하지 않으면 개털리는 거예요. <coughs> 중국은 우리의 부동산 소유를 허용하지 않는데 우리는 왜 중국인들의 부동산 소유를 허용하고, 중국이, 중국인은 리버리지를 있는 대로 땡기고 엘티브이, 디티아이 규제도 못하고 이러면 우리가 쟤들한테 진다니까? 부동산 시장에서. 미친 거죠. 정신 나간 겁니다.